어머니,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오, 가게 치면 오, 우주를 뭐라고 해야겠다, 안 되겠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붕어빵 그 슈크림 열 개.
슈프림 열 개요?
예.
네.
세 봉지 해갖고 열 개, 열 개, 열 개, 세 봉지.
예.
아, 열 개, 열 개, 열 개요? 어, 서른 개요 그러면?
예.
빨리.
다 슈크림을 할 거죠.
브이아이피 고객님.
팥도 해야지.
아니야, 아니야.
팥도.
우리 젊은 친구들 멋있다. 몇 살?
스물여섯 살입니다.
뭐, 그거 안 해?
여기서 멀어요. 저 서면 아화 쪽입니다.
음.
본천, 본천 넘어서 아화.
아와야. 아와 아십니까?
촌동네.
네, 천동네.
그, 그것도 나, 우리,
추우시면 들어오셔도 됩니다.
어?
들어오셔도 돼요.
싫어.
우리 아이들 스물하나거든.
아, 진짜요?
스물하나인데 상병이라.
네.
첫째는
하나잖아, 형님.
하나가.
응.
<laughs>
하나인데, 요러 먹고 요거.
어, 어, 오랜만에 이 고프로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와, 여기 배웠거든요. 아까 말했던 신메뉴 이제 개발에 앞서서 개발을 왜 하냐면은 이제 솔직하게 붕어빵은 팥이나 슈크림만 해도 저는 좋은데 멀리서 오시는 팬분들이 많으니까 뭔가 양질의 붕어빵을 맛보게 해드리자. 그래서 피자랑 고구마랑 콘치즈를 만들었었던 거고, 한두 개 정도 괜찮으면은 추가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그 메뉴 개발을 위해서 영상을 찍는 거고, 뭐 여러분들도 직접 드시지는 못하지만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편의점 재료로도 잘 나올 것 같아서 음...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메뉴를 할 거거든요. 약간 요런 거라든지 순대도 뭐 괜찮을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족발 넣어보겠습니다.
돼지들 족같은.
그 다음에 예상하셨다시피 떡볶이, 그 다음에 보면서 요런 거 좀 맛있지 않을까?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만 한번. 네, 다시 말하지만 장난 아니고 이거 진짜 리얼 오리지널 백 퍼센트. 원래는 이게 붕어가 아, 네, 안녕하세요. 어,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네, 죄송합니다.
끝났어요.
지금은 청소를 좀 해놨고요. 순대 있습니다. 순대. 붕어빵에 순대가 조금 안 어울리는 조합이긴 한데 뭐 어쩌겠습니까. 이 메뉴 개발을 해야 되니까.
근데 붕어빵에 넣어서 맛있다 하더라도 문제인 게 이게 또 단가가 또 안 맞기 때문에, 아, 요거는 좀. 자, 그 다음에 네, 떡볶이 반죽 넣고요. 그 다음에 데리야끼. 야, 요건 맛이 어떨까? 똑같이 반죽 넣어주고요. 요건 좀 안 다칠 것 같은데요? 어? 안 다친다. 어? 자, 떡은 세 개만 넣어볼게요. 요거는 맛있겠다. 자, 네 번째는, 자, 첫 번째 붕어빵 뭐였죠? 첫 번째 데리야끼 닭꼬치 붕어빵? 오? 비주얼은 괜찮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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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헤이, 조졌네 이거.
와, 뜨거워. 와. 비주얼이 이게 아까 첫 번째 구웠던 데리야끼 닭꼬치 붕어빵, 순대 붕어빵. 뭐 형태는 중요하지 않아요. 맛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붕어의 기본은 뭐라고요? 꼬리. 자, 다음. 형, 순대 붕어빵 먹어볼래? 세 번째, 이거는 떡볶이 붕어빵입니다. 조금 태웠습니다. 이게 떡볶이 국물이 들어가면 좀 괜찮겠는데 떡으로만 넣었다 보니까 향이 좀 덜하고 떡볶이에 대한 향이, 와, 이건 좀 몸에 좀 많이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 안 먹을래 이거. 스 같은 건데 초코웨하스 같은 느낌? 음, 초코붕어빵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잼이었으면 더 그 초코의 풍미가 좀 더 나올 것 같은데 음, 약간 애매한 초코 웨하스라서 그런가 초코 향이 좀 덜하다, 좀 약하다. 칠 점. 순대는 조금 애매합니다. 삼 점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떡볶이는 삼 점, 똑같이 삼 점. 네 번째도 삼 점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붕어빵은 불닭 붕어빵 먹겠습니다. 불닭 붕어빵 좀 맛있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쫄병스낵 붕어빵. 뭐 불닭볶음면이랑 짜파게티는 뭐 안 먹어봐도 이미 뭐 검증이 된 음식들이니까. 쫄병스낵 얘도 무시 못하거든요. 얘도 어떻게 보면 약간 복병? 살짝의 그 경기 흐름을 바꿔줄 수 있... 그럼 또 마지막으로 하리보 붕어빵 두 개만 넣을게요.
내 진짜 족같.
솔직하게 맛없을 것 같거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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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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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두 가지만 더 해볼게요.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저희 붕어빵을 먹으러 안 오시거든요, 다들. 아... 만약에 오늘 메뉴들이 실패하더라도 저희는 언제든지 도전을 하면서 계속 앞으로 나갈 겁니다. 신메뉴를 위해서. 와, 내가 먹다 살찌겠다 이거. 와, 치킨 마크니? 약간 뭐 저희 나라 음식은 아닌 것 같거든요. 안에 닭고기가 건더기가 있다니까 아무래도 좀 카레 향도 나면서 좀 맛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치즈를 넣어보겠습니다. 치즈 넣으면 맛없는 게 없지. 여기다가 치즈 올리고 여기는 티켓 넣을 겁니다. 야, 너 옷 안 벗어? 야, 빨리 벗어. 한 칸만? 한 칸만 해야겠다. 아이씨, 옆으로 가봐. 그렇지. 어우, 사이 좋아 보인다. 뭔가 방금 돌린 두 메뉴가 불닭, 짜파게티보다 두 수, 아니 세 수 위지 않을까 싶습니다. 솔직히 짜파게티랑 불닭은 좀 식상하잖아요. 치킨 얼마나 신선해. 그냥 치킨도 아니야. 카레 치킨. 그냥 카레야? 우리나라 카레 아니야? 몰라 이거. 진짜 좋아. 자, 우리 시청자들은 처음 보죠? 김성훈 시점. 붕어빵 공개할 때 어떤 기분일지 시작합니다. 쓰리, 투, 원 공개! 어? 어, 뭐야? 어. 오! 아주 이분하게 익었습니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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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인도 카레 치킨 치즈 붕어빵? 오, 향은 굉장한 카레향이 납니다. 굉장하게. 와. 음. 음. 처음으로 내가 붕어를 다 먹은 것 같은데, 와, 이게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 약간 인도에서, 인도 그 카르발, 그 인도 타지마할 앞에 가다 보면은 그 노점이 많습니다. 노점. 그 노점에 파는 진짜 인도 상인이 직접 손을 만들어서 끓인 카레의 맛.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이게 아, 단가가 좀 안 맞다 보니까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우리 마지막. 이거 왜 이렇게 시커먼 거야, 이거? 뭐야? 자, 키캣 붕어빵입니다. 무려 미국산. 저희 국내산 안 쓰고 미국산. 향 굉장히 진합니다. 굉장합니다. 먹기도 전에 이미 삼십 센티미터 뒤에서 나 초코. 확실하게 엘에이 향이 강합니다. 진짜 맛있는데? 키캣 붕어빵. 그지?
오, 별론데?
맛있는데 이거? 난 이게 제일 괜찮아.
어린 애들이 좋아하겠다.
그지?
내 입맛에는 조금 약하지만
음. 근데 이거는 지금까지 내가 열 개를 구워봤는데 열 개 중에는 이게 제일 나아.
다른 거 시식할 거 없나?
응? 다른 거?
우리 가게에 어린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위로 하자. 이제 합격. 자, 우리 말붕알 여섯 번째 멤버가 들어왔습니다. 자, 말붕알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 자, 여섯 번째 신메뉴가 나왔으니까 한 번씩 드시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
자, 우리 키캣.
어, 붕어빵 끝났어요? 야, 끝났다!
죄송합니다.
자, 우리 키캣을 마지막으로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어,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야? 끝났어?
어, 저희 붕어빵 뭐 남는 건 많이 없지만 모두 지나가시는 길에 저희 붕어빵집 들려가지고 돈이 없어도 됩니다. 사실 그냥 배고파서 왔습니다 하면 저희가 붕어빵을 두둑히 챙겨드릴 테니 마음껏 저희 말붕아를 찾아주셔가지고 방문 감사합니다.
와. 왜 이렇게 더러워? 아, 씨, 뭐야 이거? 뭐, 뭐 구웠어?
나?
어.
뭐 별거 안 껐어.
끈적끈적하고 뭐야 이거?
아, 그거 어?
이천오백 원 더.
여기서?
동전 이천오백 원이야. 어. 이천오백 원 하면 어, 현금.
아, 그지. 오늘 현금 십팔만 사천오백 원.
어. 오야, 십팔, 저 현금 진짜 많은데 오늘?
달리단 암 영 개.